이 문제들은 두 점 사이의 거리 학습지에 있는 19번과 20번인데요. 자, 이게 사실은 식으로 적어놨을 때 좀 문제가 비슷해 보여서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개를 한꺼번에 가져왔어요. 지금 여기 19번에는 루트 안에 xy에 대한 2차식이 이렇게 각각 들어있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이 x를 p를 x, y라고 놓고, 자, 이 식들을 써보면은 얘는 한번 일단 써볼까요? 자, 거리의 제곱이 다 붙어있기 때문에 전부 루트가 없어지죠. 그러면 첫 번째 AP 제곱은 자, x-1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두 번째 BP 제곱은 x 플러스 2 제곱에 y 마이너스 4제곱이고요. 이제 CP 제곱은 x 마이너스, 아, 자리가 없네. 자, x 마이너스 4제곱에 더하기 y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식은 결과적으로 모두 정리해보면 x와 y에 대한 2차식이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의 작전은, 자, 여기 x가 들어있는 식들끼리 먼저 계산을 하고요. 그죠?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y에 대한 2차식이니까 우리는 y에 대한 2차식으로 한번 가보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봅시다. 요거, 요거, 요거 하면 3의 x제곱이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4x 마이너스 8x니까 전부 플러스 6x 이렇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6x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자, 마이너스 6x 뭐 안 지워지네. 자, 마이너스 6x. 그 다음, 자, 여기 뒤에 상수항들은, 자, 1 그리고 4 마지막 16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플러스 이제 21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y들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Y는 역시 y 3개, 3y제곱. 그리고요, 여기는 없고요. 그지? 여기 1창이 마이너스 8에 플러스 2, 마이너스 6y 똑같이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에 상수항이 16과 1이라서 플러스 17 이제 이렇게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것이 x에 대한 2차식, 요거도 x에 대한 2차식, 그런데 이제 변수가 다르죠. 얘는 x에 대한 2차식, 얘는 y에 대한 2차식. 그래서 각각이 최소가 되게끔 해줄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러면 자, 여기 3을 묶어서 x제곱에 마이너스 2x, 자, 지금 1이 필요해요. 그죠? 1. 근데 1이 원래 없던 거니까 이렇게 써주고, 자, 21 그 쌤이 그대로 뒀어요. 그럼 얘는 3의 x-1제곱, 자, 여기까지 쌤이 썼죠. 그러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2니까 플러스 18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죠? 그 다음 뒤에 있는 y도 요거도 3을 묶어서 그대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3을 묶어서 y 마이너스 y제곱에 마이너스 y 하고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하고 그 다음에 17이 필요해요. 그죠? 자, 그러면 3에 y 마이너스 1 요까지 선생님이 썼어요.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3 플러스 17이니까 플러스 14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자, 얘는 3의 x 마이너스 1 제곱 또 3의 y 마이너스 1 제곱에 지금 여긴 아니죠. 그죠? 요거 두 개 합치니까 플러스 32고요. 자, 이것이 최소값을 가질 때는 요 놈이 0 되고 또 동시에 요 놈이 0 될 때 최소값 얘를 갖겠죠. 자, 그래서 적어봅시다. 이때 P점의 좌표는 1,1에 최소값 minimum m은 이제 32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왜 이와 같이 이 식은 처리를 못하냐? 왜 19번은 똑같이 처리가 안 되냐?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게 루트가 각각 되어 있어서 이 두 개를 합칠 수 없죠. 그죠? 만약에 이쪽 부분을 최소로 하고 싶다라고 해서 여기를 0으로 만드는 x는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를 0으로 한다고 했을 때 마이너스 3,0을 넣었을 때 이쪽은 최소가 되겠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요거도 2,1일 때 최소가 0이 되지만 그랬을 때 누가 더 최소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가 애매하다는 거죠. 루트 때문에 합칠 수가 없어서, 그죠? 우리 루트 2 더하기 루트 3을 루트에 2 더하기 3 이렇게 못 쓰는 거 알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의 접근이 아니라 다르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실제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하면서 자, 이런 식 굉장히 많이 봤죠. 이것도 굉장히 많이 봤죠.
여기 이 식을, 이 앞에 있는 이 식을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자, 어떤 점 A와 어떤 점 P가 있는데 P를 x, y라고 두면 이것은 AP 사이의 거리로 볼 수 있어요. 자, 루트가 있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 있으니까 그러면 A점 좌표가 마이너스 3, 네, 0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요게 그러니까 AP 사이의 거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여기 있는 P와 B점이라고 둬볼까요? 요거는 2,1이죠. 그래서 이 식은 어떻게 고칠 수 있다? AP의 거리와 BP 거리 요것의 자, 최소값 미니멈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같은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그림을 그리는 게 더 편해요. 자, 좌표평면을 그려봅니다. 자, 여기가 마이너스 3,0 A 됐죠? 그 다음에 2,1, 2,1. 그러면 여기가 B. 자, 2,1. 자, 이제 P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어떤 점 P를 여기서 싹 잡았을 때요. 자, 여기 있는 요 길이와 그리고 요 길이. 아이고, 여기로구나. 자, 요 두 길이. 이렇게 쌤처럼 이렇게 가면 안 되죠. 그죠? 바로 가야 되죠. 자, 요 두 길이 합의 최소값을 물어봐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P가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왔을 때 그려지는 예를 들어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P가 여기일 때보다는 P가 여기일 때가 값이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점점 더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P가 AP를 잇는 <laughs> 직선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P가 만약에 존재한다면 이것이 AP, 이것이 BP 이렇게 되겠죠. 그죠? P는 사실 요 사이에 어디 있기만 한다면 AP의 길이와 BP의 길이는 합이 같을 거예요. 그죠? 결국 AB 길이로 같을 거고 그놈이 자, 바깥에 P가 어디나 어디 있을 때보다 훨씬 이제 가장 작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이거의 최소값은 뭐다? 바로 두 점 사이 AB 사이의 거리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얼마니? 루트에 5칸이죠. 5제곱 25 그리고 1 해서 루트 26. 자, 이제 이것이 답이죠. 두 문제 비슷하지만 차이점 알겠죠?